오늘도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2025년의 가을 기운이 느껴지는 지금, 다가오는 2026년 한 해의 좋은 기운을 미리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1972년에 태어나신 54세가 되시는 쥐띠 선생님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한평생 가족과 일터를 위해 모든 것을 바쳐오신 선생님들의 삶에 이제는 편안한 안정과 따뜻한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선생님들께서는 태어날 때부터 거센 물결의 힘과 깊은 바다의 지혜를 함께 품고 계시지요. 그로 인해 겪으셨을 고단함과 기쁨에 저도 마음 깊이 공감하며 말씀드립니다. 젊은 시절 가족을 돌보고 일터에서 자리를 잡기 위해 쉴 틈 없이 애쓰셨던 그 시간들을 떠올리면 정말 대단한 삶을 살아오셨구나 하는 존경심이 듭니다. 선생님들의 그 귀한 노력이 드디어 환하게 빛날 때가 다가오고 있다는 생각에 제 마음까지 설렙니다. 이 이야기가 선생님들의 마음에 작은 위안과 희망이 되기를 바라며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좋아해주시면 더 좋은 이야기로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먼저 선생님들께서 태어난 해의 기운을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1972년은 하늘에서는 거대한 바다와 같은 강한 물의 기운이, 땅에서는 그 바다를 더욱 깊게 만드는 차가운 물의 기운이 흐르는 해입니다. 사주에서는 이 강한 물의 기운을 모든 것을 품는 바다의 포용력에 비유합니다. 그런데 이 바다에 또 다른 물이 더해지니 재물과 노력의 결실을 상징합니다. 선생님들께서는 태어날 때부터 너른 마음과 깊은 지혜로 스스로의 힘으로 일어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젊은 시절에 가족들을 챙기고 직장에서 애쓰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을 겁니다. 밤이 되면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힘들기만 할까 생각하며 잠 못 이루신 적도 있으시죠? 아침에 눈을 떠도 어제의 고단함이 그대로 남아 커피 한 잔으로 겨우 하루를 시작하시던 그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 노력 덕분에 지금의 안정된 삶을 이루신 것입니다. 저도 선생님들의 그런 세월을 생각하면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선생님들께서는 하늘에서 갑자기 큰 돈이 떨어지기보다는 자신의 꾸준한 흐름과 성실함으로 차곡차곡 쌓아 올린 재물이 진짜 복이 되는 분들입니다. 이제 54세가 되시어 그 뿌리가 더욱 깊어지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한평생 쌓아오신 경험과 지혜가 이제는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등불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동안의 인내가 드디어 결실을 맺는 순간을 생각하니 저도 무척 기쁩니다. 자, 이제 2026년의 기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해는 하늘에는 활활 타오르는 태양과 같은 불의 기운이, 땅에도 뜨거운 여름날과 같은 불의 기운이 가득한 말 그대로 불의 기운이 가장 강한 해입니다. 사주에서 이 강한 불의 기운은 선생님이 가진 물의 기운의 변화를 주는 역할을 합니다.
불이 물을 증발시키듯 이 불의 기운이 선생님의 흐름을 더욱 강렬하고 집중적으로 만들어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아, 이제야 내 인생에도 따뜻한 볕이 드는구나 하고 느끼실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처럼 불이 물을 다스리는 관계는 때로는 도전처럼 느껴지지만 결국 선생님을 한 단계 더 성장시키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배움, 문서, 사람들과의 신뢰 같은 보이지 않는 자산이 더욱 단단해지니 새로운 것을 배우시거나 부동산처럼 안정적인 자산을 마련하시는 데 좋은 시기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해 둘 것이 있습니다. 바로 선생님들이 가진 물의 기운과 2026년의 불의 기운이 서로 부딪힌다는 점입니다. 겨울의 물과 여름의 불은 서로 반대되는 기운이라 큰 변화와 움직임을 가져옵니다. 물과 불이 만나면 수증기가 피어오르듯 이 만남은 때로 삶의 큰 파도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옛 지혜가 담긴 책에서도 이런 만남을 안정된 삶에 큰 파도가 치는 것과 같다고 설명합니다. 특히 이 기운은 배우자나 가까운 가족 관계에서 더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때처럼 또 가족 때문에 마음 쓸 일이 생기나? 걱정하실 수도 있겠네요. 왜 나만 이렇게 신경 써야 할까? 혼자 속상해 하셨던 그 마음이 전해져 제 가슴도 아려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지혜로 가족을 더욱 굳건하게 지켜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딪힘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원래부터 쇠나 물의 기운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이 거센 파도가 오히려 낡은 것을 밀어내고 새로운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2026년은 바로 그런 변화에 불꽃이 타오르는 해가 될 것입니다. 선생님들은 본래 너른 마음과 깊은 지혜로 자신의 길을 만들어가는 분들이십니다. 2026년은 강한 불의 기운이 선생님의 물 기운의 변화를 주면서도 서로 부딪혀 큰 움직임을 만들어냅니다. 이는 겨울과 여름이 만나는 것과 같아 때로는 마음이 지치거나 몸이 피곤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본래 쇠와 물의 기운이 조화로운 분들이라면 충분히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더불어 2026년에 태양과 같은 에너지가 선생님들이 평생 쌓아온 노력을 환하게 비추어 지난 3년간의 고생이 끝나고 재물운과 귀한 인연이 쏟아져 들어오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젊은 시절 이루었던 성과가 다시 사람들의 주목을 받게 되고 그 경험을 주변에 나누어 주신다면 더 오래도록 좋은 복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선생님들께 이 해는 지나온 삶을 정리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시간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따뜻한 기운이 세상을 감싸는 이 해에 선생님들의 지혜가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되어줄 것입니다. 재물 쪽으로 살펴보니 선생님들의 가장 큰 장점인 꾸준함이 2026년에 특히 빛을 발합니다. 불이 물을 다스리듯 때로는 도전적인 상황이 생기지만 이는 곧 성장의 기회이니 평생 모아오신 재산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거나 조금씩 늘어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이나 저축과 관련된 서류에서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으니 자녀와 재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시거나 노후 자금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한 번에 큰 돈을 벌기보다는 안정성과 미래의 가치를 생각하는 방식이 선생님께 꼭 맞습니다. 하지만 물과 불이 부딪히는 영향으로 상반기에는 돈의 흐름이 마치 꽉 막힌 것처럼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지난 23년간 사업이나 투자 때문에 마음고생 많으셨을 텐데 왜 또 돈이 잘 돌지 않을까 하시며 한숨 지으셨던 적도 있으시죠? 그럴 때마다 평생을 이렇게 너른 마음으로 살아왔는데 왜 이렇게 힘들까 하며 남몰래 속상해 하셨을 겁니다. 그 마음에 깊이 공감합니다. 사주 흐름상 2026년에는 다른 사람의 돈으로 무리하게 일을 벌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한 가지 조언을 드리자면 겉모습에 치중하기보다는 내실을 다지는 데 집중하세요. 작은 돈이라도 꾸준히 모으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반기가 되면 따뜻한 불의 기운이 재물을 안정시켜 줄 것이니 인내심을 갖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평생을 너른 마음으로 살아오신 선생님들께 이 해는 크지는 않지만 확실한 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상반기에는 예상치 못한 곳에 돈이 나갈 수 있으니 불필요한 씀씀이를 줄이고 가족과 함께 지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하반기에는 안정적인 이익이 기대되니 연금이나 부동산 관련 서류를 꼼꼼히 챙겨보세요. 전체적으로 선생님께서는 노력한 만큼 복을 받는 분이시니 작은 씨앗이 큰 나무가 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꾸준히 나아가시면 됩니다. 또한 이 해에는 신뢰가 자산이 되므로 부모님이나 인생 선배의 조언을 참고하여 긴 안목으로 재산을 계획하시면 더 큰 결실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동안의 너른 마음이 드디어 보상받는 순간이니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여기셔도 좋습니다. 선생님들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건강이지요. 2026년의 따뜻한 불 기운은 선생님의 물 기운을 단련시키지만 물과 불이 부딪히면서 신경이 예민해지거나 소화기, 특히 위장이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에 태어나신 분들은 더운 기운에 쉽게 지치실 텐데 요즘 왜 이렇게 기운이 없을까 하며 혼자 끙끙 앓으신 적 많으시죠? 그 마음 제가 너무나도 잘 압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천근만근 무거워서 오늘은 그냥 좀 쉴까 망설이셨던 날들도 많으셨을 겁니다. 정말 힘드셨을 거예요. 사주에서 물과 불의 만남은 배우자의 자리에도 영향을 주니 부부 두 분 중 한 분의 건강, 특히 심장이나 혈압에 각별히 신경을 써주세요. 불의 기운이 너무 강해지면 감정 기복이 심해지거나 밤에 잠을 설치게 될 수 있으니 물의 기운을 보충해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54세라는 나이를 생각하면 매일 가볍게 동네를 거닐거나 조용히 명상하는 시간이 가장 좋습니다. 2026년의 기운이 지혜를 더해주니 요가나 독서를 통해 마음을 다스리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만약 평소에 물의 기운이 약한 편이라면 물가 근처를 산책하거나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여 기운의 균형을 맞춰주세요. 이 한 해를 건강하게 보내고 나면 더욱 밝은 2027년이 선생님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선생님의 건강이 곧 가족의 행복이니 부디 자신을 가장 소중하게 아껴주세요. 강한 불의 에너지가 체력을 떨어뜨릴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과 명상으로 내면의 평화를 찾으시면 그 피로가 오히려 새로운 활력을 주는 에너지로 바뀔 것입니다. 선생님들의 강인함은 여기서도 분명 빛을 발할 테니 스스로를 믿어주세요. 가족 관계는 2026년에 가장 빛나는 부분입니다. 선생님을 도와주는 따뜻한 불의 기운은 자녀나 아랫사람을 뜻하기도 하니 오랜만에 반가운 연락이 오거나 즐거운 가족 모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선생님들은 원래 가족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분들이시죠. 젊었을 때 아이들을 위해 내가 포기한 것들이 얼마나 많은데 하며 남몰래 눈물 흘리셨던 분들도 많으실 텐데 이제 그 희생의 열매를 맛보실 때가 왔습니다. 가끔은 내가 왜 그때 그렇게까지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드실 때도 있으셨겠지만 바로 그 선택 덕분에 지금 가족이라는 든든한 뿌리가 생긴 것입니다. 물과 불이 부딪히는 기운 때문에 사소한 다툼이 생길 수도 있지만 한 해를 감싸는 따뜻한 기운이 서로의 감정을 부드럽게 녹여주니 대화를 통해 쉽게 해결될 것입니다. 부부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랜 세월을 함께한 두 분께는 이 기운이 마치 새로운 설렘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야 서로를 더 아끼게 되네 하시며 환하게 웃으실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한 가지 제안을 드리자면 매달 정기적으로 가족이 함께 식사하는 자리를 만들어 보세요. 자녀와의 관계에서는 활발한 소통이 기대되니 자주 안부를 묻고 격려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부부 사이에는 배우자의 건강이나 마음에 더 신경을 써야 하므로 함께 산책하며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 한 해가 선생님의 가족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묶어줄 것이니 감사한 마음으로 맞이하세요. 더불어 부모님이나 집안 어른의 지지가 중요한 시기이니 가족 모임을 통해 그분들의 지혜를 듣고 나누면 집안에 더 큰 화목이 찾아올 것입니다. 선생님의 지혜가 가족을 비추는 등불이 되는 해가 될 테니 그 따뜻함을 마음껏 누려보세요. 변화의 시기 속에서도 사회적인 명예는 더욱 높아집니다. 선생님들이 가진 특유의 매력과 카리스마가 이 해의 밝은 기운을 만나 더욱 빛나니 동창회나 지역 모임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나이에 내가 또 왜 나서야 하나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것이 바로 다른 사람들이 선생님을 따르는 이유입니다. 삶의 도전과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니 새로운 취미를 배우시거나 봉사활동을 시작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사주에서 이 해는 문서와 관련된 운이 강해 자신의 삶을 글로 써보거나 다른 사람들 앞에서 경험을 나누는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한평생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의 지혜가 세상에 널리 퍼지기를 저도 함께 바라겠습니다. 태양과 같은 에너지가 과거의 업적을 다시 비추어 주니 후배들이나 젊은 사람들에게 경험을 나누어 줄 자리가 많아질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아, 내 삶이 참 의미 있었구나 하고 느끼는 순간이 찾아올 테니 그 시간을 온전히 즐기시길 바랍니다. 사회적인 명예가 선생님들의 노고를 인정해주는 기분 좋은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임자생 선생님들, 2026년은 물과 불이 부딪히는 파도처럼 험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불이 물을 다스리듯 도전 속에서 안착할 수 있는 해입니다. 한평생 쏟아부은 노력에 대한 보상을 받고 여유롭게 쉬어가는 시간입니다. 이제야 내 인생이 제맛이 나는구나 하시며 활짝 웃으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마음에 와닿는 이야기가 많으셨을 텐데 댓글로 선생님들의 소중한 경험을 나누어 주세요. 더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개인적으로 도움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매일 조용한 명상으로 마음을 편안하게 다스리고 가족과 자주 만나 대화하며 정을 나누세요. 재산 관리는 조심스럽게 접근하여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시고 이 운세는 전체적인 흐름을 바탕으로 한 일반적인 해석이므로 개인의 사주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더 정확한 풀이를 원하시면 전문가와 상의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너무나도 잘 살아오셨고 그동안의 노력이 이제 보상받을 차례입니다. 앞으로 선생님의 삶에 특별하고 좋은 일들이 가득할 테니 이 좋은 기운을 모두 받아가십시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